보약 한약 맛이 나요. 지금 여기 위에 보면 비아 산 토마소라고 적혀 있는데 이 좁다란 길 끝에 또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어떤 대명사라고 해야 되나? 이탈리아 커피의 자부심 일리, 저번 시리즈 보셨죠? 그 일리와 더불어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어깨에 어깨, 이쪽이 일리면 이쪽 어깨에는 하나의 브랜드가 또 있어야죠. 라바짜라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라바짜 1호점이 나오거든요. 일리는 굉장히 현대적인 느낌이 강했잖아요. 라바짜는 조금 그거 덜 하다고 하더라고요. 라바짜가 원래 식료품 가게였는데 그것을 1905년이었나? 원래 1895년에 이 라바짜가 시작을 했대요. 근데 1995년, 그러니까 그 라바짜가 만들어진 지 100주년을 기념해서 그 식료품 가게를 지금의 카페테리아 모습으로 좀 변형시켰다라고 하거든요. 아, 10번지였는데 여기 어딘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 구글맵에는 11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나왔는데 굉장히 분위기가 이미 문을 닫은 것 같은 굉장히 안 좋은 기분 들고 있어요. <laughs> 설마 진짜야? 문 닫으면 계획에 차질이 생겨지는데 저기 있다. 1, 2, 1호점에 더불어 저는 라바짜 1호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외형의 모습은 뭐 크게 별다른 거 없어 보이고 한번 앉아서 먹어볼까? 잠긴 거야? 왜? 아, 커피는 안 하는구나. 식당만 하네. 와, 내일 또 와야 돼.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들? 나는 11시까지 한다고 해서 할 줄 알았더니 일단은 이 카페테리아는 8시부터 7시까지, 일요일날은 문을 닫는 것 같고 lunedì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가야 돼요. 라바짜 1호점에 왔습니다. 라바짜, 그래봤자 라바짜일지. 이거는
Buongiorno.
땄네.
Proprio trovare quello.
감사합니다. 빵은 가져왔고 카푸치노랑 카페를 같이 달라고 했는데 당황한 기력도 없이 그냥 그러면 1번을 카페를 주고 2번 카푸치노, 2번 카푸치노 줄까 바로 물어보시네.
Allora, caffè.
스푼도 이쁘네. 신성한 의식을 치르듯 탄산수를 주네. 탄산수. 신냄새. 일리 때와 마찬가지로 보약, 한약 맛이 나요. 근데 산미는 일리보다 조금 떨어지네.
Ma sei già terminato quando sei entrato, scusa? Sei arrivato
빵 맛있다. 빵이 맛있네. 버터가 많이 들어가서. 같이.
Qua? Certo.
특이하네. 충격적인데? 보이세요?
Prego. Ciao. Questa, basta che uscite con questa, che vale come scontrino.
Va bene, Sì, siamo a posto, grazie.
Le due piccole?
근데 중요한 건 맛이지.
Beh, ma la carne si butta con la foto e tutto.
우유 맛이 많이 나.
Ma io il pezzo dove c'è il coso, rosso, quello, l'altro non posso mettere rosso quello
What do you pay? Cash.
Ah, ok.
Cosa mi paga, Giulia?
Paga caffè, cappuccino and do you have it something? A brioche?
Una brioche.
Ok, una brioche. Little? Ok, thank you.
Lavoro. 뭐라고 말해야 될까?
카푸치노는 정말 이거는 바리스타의 레벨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1호점의 카푸치노라고 하기에는 우리나라에서 조금 어설프게 카푸치노를 내는 집들은 라떼와 카푸치노의 경계가 굉장히 모호하잖아요. 근데 여기 이탈리아에선 제가 정말 잘하는 바리스타들의 카푸치노를 먹었을 때에는 커피가 진짜 가볍거든요. 근데 오늘 마신 카푸치노는 약간 한국의 카푸치노와 이탈리아 정말 잘하는 바리스타들의 카푸치노의 경계에 있는, 그러니까 정말 1호점이라고 하는 명성에 걸맞은 카푸치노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제가 가서 카페랑 카푸치노 두 잔을 주문했잖아요. 혼자 와서 두 잔의 커피를 그렇게 주문하면 좀 확실하게 이게 맞냐라고 주문을 다시 체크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저 같은 사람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제가 카푸치노랑 커피 달라고 했더니 같이 주냐 아니면 마치 코스처럼 1번을 카페를 주고, 그러니까 에스프레소를 주고 두 번째 잔은 카푸치노를 줄까? 라고 아니면 한꺼번에 줄까 물어보길래 그냥 코스처럼 1번 카페 그 다음에 카푸치노 달라고 얘기를 했더니 <laughs> 그렇게 주더라고요. 아무튼 라바짜 1호점 보고 이제는 이곳 토리노를 한번 둘러보러 나가봅니다.